그 다음에 그 어찌됐건 그, 그 지금 고삼의 경우에는 이런 준비 방법이 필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이렇게 이제 수, 어, 뭐 어쨌든 어떤 엄마를 알게 됐고 그 엄마가 자기 딸내미를 데리고 와서 상담을 하게 됐고 어, 그 어, 상담하는 과정에서 아이의 내신 성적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신 성적이 너무 안 좋았는데 아이가 왜 공부를 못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파악을 하다 보니까 어, 그 친구들은 그나마 이제 그 아이보다는 성적이 훨 좋았어요. 걔가 오 등급이었다면 친구들은 일 등급, 이 등급도 있었고 못한 애는 삼 등급도 있고 뭐 이랬어요. 물론 사 등급도 있었겠죠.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어, 그러면 그렇게 친한 친구들은 그렇게 해서 나중에라도 공부를 해서 지금은 그런 등급을 얻는데 너는 왜 그렇게 안 됐니? 하니까 친구를 너무 좋아했대요. 그러니까 뭐 갖은 상담은 다 하고 이, 이러는 아주 마음이 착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어, 그런데 이제 그 친구들은 정신 차려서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지 하고 이제 공부를 했던 거고 얘는 여전히 그 상태, 그 마음으로, 그 착한 마음으로 여전히 친구들의 어떤 상담만 해주고 있는. 그러고서 이제 막상 대학에 수시에 원서를 내려니까 내신 등급이 너무 낮고 어, 그 다음에 준비한 예, 기록물도 아, 없고 또 그 어쨌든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 다음에 예, 들어가려는 학과는 어, 그거보다는 좀 많이 높은, 그렇다고 해서 그럼 기록물도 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그런 건 아닌 뭐 이런 상태에서의 자기소개서를 쓸 때의 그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음, 제가 이제 그렇게 몇 번 상담을 한 끝에 결국은 어, 너가 이걸로는 거의 뭐 어쨌든 뭐 수시가 있기 때문에 원서를 넣긴 한다 하지만 이걸로는 안 된다. 그러니 정시를 공부를 해라. 그리고 너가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내가 판단할 때 그리고 아이가 어렸을 때 독서도 꽤 많이 했던 아이였어요. 근데 다만 이제 공부를 안 했을 뿐인 거죠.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아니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일 학기 칠월, 팔월까지 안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여름방학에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에, 그 자습하러 학교 가죠.
그래서 이제 자습하러 가면서 아이의 공부하는 걸 체크하고 보니까 이거 고삼을 위해서 하는, 해주는 얘기입니다. 어, 물론 뭐 고등학교 일, 이 학년도 해당이 될 수도 있겠어요. 근데 아이가 책을 좀 읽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공부하는 방법을 제가 이렇게 했어요. 너 예전에 선생님이 써먹던 방법인데, 어, 어, 문제를 풀고 답을 풀어가는 과정을, 그러니까, 음, 문제풀이에 집중을 해라. 어, 그러면 어쨌든 네가 현재 갖고 있는, 어, 모의고사 성적도 내신과 거의 비슷한 오 등급대였고, 수능, 아, 생물은, 생명과학인가? 생물은 조금 더 성적이 이 등급까지도 올라왔고, 올라오는 아이였어요. 영어는 사 등급, 수학이 사, 오 등급, 국어가 삼, 사 등급, 뭐 이 정도. 그래서 어쨌든 그 이제 그렇게 몇 가지를 조언을 해줬던 게 수능 그 문제집 풀이를 집중적으로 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아이는 어, 자기가 나름대로 이제 목표가 딱 생겼던 모양이에요. 내가 비록 수시는 못 가더라도 정시에서는 좋은 결과물을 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국어, 우리가 이제 이, 음, 수능이 시험을 그 여덟 시 이십 분부터 보는 건가요? 내 기억에 그러는데 그러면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이 국어 이렇게 순서대로 그 수능 시간표대로 시험을 치르고 그러면 이제 문제풀이를 하는 거죠. 그죠? 각 과목별로 다 문제풀이를 하고 끝나고 나면 답을 맞춰보고 어, 그 다음에 오답 노트를 작성하는 것. 그리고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오답 노트 정리된 거를 보, 보는 것. 그 다음에 그 자기 전에 오답 노트 다시 한번 읽는 방식으로 어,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어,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공부했지만 아이가 이제 기본 틀, 이 독서력에 대한 기본 틀을 갖고 있었던 아이여서였는지 어쨌든 뭐 국어도 국어 이 등급까지 올라왔고 영어가 영어도 이, 삼, 삼? 삼 등급? 근데 수학은 뭐 그냥 사 등급이었던 것 같고 생물은 생물이 일 등급 이렇게 찍어서 대학을 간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부할 때도 기본 물론 베이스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다를 수 있지만 어, 이 전에 이 아이가 갖고 있는 평균 오 등급에서 어, 국어를 국어 제가 정확히 사실 기억이 안 나요. 벌써 오, 육 년 전이라.
어쨌든 국어도 이, 삼 등급, 음, 어쨌든 이제 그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등급, 어쨌든 국어가 이 등급이었나? 삼 등급, 제가 기억을 못 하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뭐 평균 삼 등급 이상은 된 거잖아요. 냉정히 따지, 그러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어쨌든 그런 학과, 자기가 원했던 학과를 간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공부는 만약에 이제 올해 수능이 좀 쉽게 출제가 된다는 게 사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그것은 뭐 모든 <laughs> 사람들의 바람이, 모든은 아니지만 바람이기도 하지만 아, 지금 일정이 다 꼬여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교육, 교육은 아, 트렌드를 반영합니다. 아주 골 때리, 골 때린다? 죄송합니다. 근데 어쨌든 골 때리게도 트렌드를 반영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렇게 있는데 너희들 시험 문제 이렇게 어렵게 내고 이게 말이 돼 그러고 욕먹을 각오가 무진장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쉽게 용기 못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니 그런 말들이 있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아까 수능도 어쨌든 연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 이 주간. 근데 한 달간은 안 될 가능, 뭐 더 늦어진다면 한 달까지도 연장, 이렇게 연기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현재의 스코어상, 현재의 사 주, 사, 오 주 정도의, 사 주 정도의 학교의 그 뭐죠? 학교의 개학을 연기한 것으로는 한 이 주 정도가 적당하죠. 더 이상 미뤄지면 어, 추위 때문에 이제 곤란하기 때문에 어느 경우든 고삼의 경우라고 한다 해도 제가 늘상 고삼이 됐든 고일이 됐든 중학교 아이가 됐든 초등학교 아이가 됐든 어떤 경우가 됐든 끝까지 최선을 다한 학생부가 필요하다고 얘기했듯이 끝까지 최선을 다한 결과물을 그런 사람에게 더 좋은 떡을 주, 주는 게 이, 이 대입의 경쟁이고 사실은 대입의 경쟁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경쟁 역시도 그런 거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아, 어느 경우든 끝까지 최선을 다한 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어, 수능을 준비를 하게 되는 학생도 아, 끝까지 혹시 정말로 쉽게 나와서 내가 공부한 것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물론 그럴 일은 없지만 그래도 뭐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최, 최선을 다한 학생부, 학교생활, 수능 공부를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이가 아직 뭐 고삼이라도, 고삼이라도 독서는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독서는 어, 대학에서 판단할 때 역시도 매우 중요하게 평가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런 어, 학교 학생부가 학생 학생부의 성적이 그만큼 올라갔으면 단순히 문제풀이만 잘했던 게 아니라 굉장한 동기부여가 뭐가 있었든지 아니면 그런 동기부여가 책에서 왔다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점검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독서 역량만큼은, 그리고 독서를 해가는 것들은 늘 필요하고 필요하니까 어, 지금 어쨌든 방학기간, 방학기간이라고 해야 되나 개학이라고 해야 되나 어찌됐건 이 기간 잘 활용해서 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역시 자녀하고의 대화가 매우 중요하죠. 이해와 설득도 필요하고 아이가 스스로 그렇게 나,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것도 필요하겠죠. 어, 이런 과정들 어, 좀 빠짐없이 체크하셔서 자녀 교육에 자녀 교육을 꼭 성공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